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리스크 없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갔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가 1200조 네옴시티 건설 프로젝트에 신규 계약 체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들이 들려와서 관련돼서 어떤 내용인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최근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2차전지의 신 그리고 배터리 아저씨로 불리고 있는 박순혁 작가님의 책을 무료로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이 책을 보면서 이 2차전지 관련돼서 많은 공부가 되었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책을 통해서 2차전지 관련된 투자가 꼭 성공적으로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책 소진시까지 선물 드릴까 하는데, 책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 상담번호로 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9월 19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60만 4천원, 고가는 60만 8천원, 저가는 59만 7천원, 종가는 지금 60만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전일 대비 등락률 같은 경우에는 지금 0.50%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거래량은 좀 저조한 편이고요. 자, 수급적인 면을 보게 되시면 재밌는 게 전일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분들 투심이 살아나면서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다. 근데 거기 옆에 또 뭐가 있어요? 기관도 계속해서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적지 않은 물량을 계속해서 지금 사고 있다라는 게 되게 재밌거든요. 지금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뭘 하고 있다? 단타 치고 있다. 단타 치고 있는데 지금 기관이 계속해서 슬금슬금 조금씩 담기 시작을 했어요. 이건 무슨 의미냐? 조금씩 신호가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신호? 상승을 할 신호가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10월이 다가오기 전까지 아마 계속해서 매수세가 점점 점차적으로 많이 커지면서 물량이 들어올 거다. 매수세가 들어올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그 이유는 뭐예요? 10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히고 그 다음에 숫자들이 찍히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이미 늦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10월 되기 전부터 조금씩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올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기관이 냄새를 맡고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하나 긍정적인 건 뭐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시 한번 매수세가 살아나고 있다. 투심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잠깐 이때 좀 흔들리는 모습도 보였지만 다시 한번 투심을 회복하면서 이 포스코홀딩스가 계속해서 하락할 때에 주가를 방어해주는 동시에 계속해서 상승 파동을 이어갈 수 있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이 합심 능력, 의기투합 굉장히 좋은 모습처럼 보여지고 있고, 이렇게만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라면 저는 충분히 100만원 가는 거 어렵지 않다라고 전망이 됩니다. 자, 우리는 매일마다 이 공매도 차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적의 세력들, 즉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우리도 거기에 맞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 9월 5일자 기준으로 9월 18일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공매도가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10대 그룹 총수 사우디 집결 660조 원 미래도시 네옴시티 눈독.
자, 대한민국 대표 10대 그룹 총수들이 직접 영업을 나갈 정도로 사우디의 초대형 신도시 사업인 네옴시티 사업에 이 포스코가 함께 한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 이 포스코홀딩스에게 사우디에서 현재 1200조 규모의 네옴시티 건설 프로젝트에 협력 요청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증권가에서 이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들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이 포스코가 원래 본업이 뭐예요? 철강이잖아요. 그쵸? 철강 관련해서는 단원 세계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네옴시티 프로젝트의 수장 빈살만이 이 포스코홀딩스에게 협력 요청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현재 사우디 현지에서 철강 부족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우디 현지에 있는 철강 관련 기업들이 20%씩 이상씩 폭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 보여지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사우디 자체로서는 현재 이 철강을 원활하게 공급을 못하기 때문에 철강 관련해서 이 포스코 그룹과의 신규 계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우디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1200조 규모라서 이 계약을 따오기만 하게 된다라면 최소 얼마? 100조입니다, 여러분들. 최소 100조 이상의 매출이 한 번에 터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사우디 큰손들과의 초대박 계약이 이 포스코 철강 기업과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대신증권에서는 이러한 리포트를 냈는데, 핵심적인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목표가를 상향한다라고 했고, 그 이유를 살펴보자면 9월에 가격 인상, 즉 철강에 대해서 가격 인상을 단행했으며 4분기 중국 감산 가능성 감안하면 ASP 상승 가능성 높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 ASP는 평균 평단가, 평균 철강에 대한 제품 가격, 이걸 ASP라고 합니다. 연결 자회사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미얀마 CR 회수 그리고 발전 성수기 효과로 인해 좋은 실적 기조로 이어갈 전망이며 포스코 퓨처엠도 전분기 대비 이익 증가세가 이어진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자회사들 실적도 증가를 하고 철강에 대한 평균 평단가도 올라가니까 4분기는 실적 증가 국면이야 라고 말을 하면서 이제는 뭐다? 사야 될 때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9월 14일부터 펀드 투신 그리고 사모펀드에서 야금야금 계속해서 꾸준하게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많은 전문가들과 증권가 그리고 해외 자산 운용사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돼요? 준비를 해야 되겠죠. 신규 진입자분들께서는 저점 타점을 잘 잡아야겠고, 기존 진입을 하셨는데 비중이 다 못 채우신 분들은 비중을 더 채우셔야겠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 즉 물타기로 평단가를 낮춰야겠죠. 그럼 우리는 이 정확한 타점에서 매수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정확한 타점을 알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릴 건데, 그게 어디냐면 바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그 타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을 여러분들께서 왜 들어오셔야 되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직장생활 하시고요, 개인 업무들도 보고 하시다 보면 거시경제 흐름이나 지표 발표나 공시들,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종목 흐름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여러분들 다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쌤께서 항상 여러분들께 오전 오후 가릴 거 없이 브리핑도 해주시고 단타 종목들과 top pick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며 하루하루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매일 체크해주시고 거기에 대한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주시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무료 정보방에 어떻게 된다? 들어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가 알려주시는 대로 참고하시고 대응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관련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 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9월 15일자 여기 보이시죠? 그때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 해서 어떤 거 추천해드렸어요? 이 에이스테크 종목을 추천해드렸어요. 2,700원 이하 체크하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거기가 이제 보게 되면 2,700원 이하가 여기 되겠죠? 딱 요 구간, 여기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고, 근데 어떻게 됐어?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뭐 6%, 뭐 여기 보면은 5%, 7%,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어떤 걸로 수익이 났다? 에이스테크로 수익이 났다. 여기 뭐 18%도 났고요. 자, 그리고 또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자, 센서브 같은 경우에는 이미 우리가 수익을 크게 낸 종목이에요. 언제 수익을 냈냐면, 자, 이때 센서브 수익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내주면서 굉장히 감사합니다라고 여기 보면은 수익 감사합니다. 그쵸? 뭐 센서비 수익 인증 남겨주세요 회원님. 이렇게 해서 천천히 가봅시다. 아직 갈 길이 멀었네요. <laughs> 저희가 하면서 계속해서 이 수익 인증에 대한 감사의 글들이 올라왔고, 그래서 저희가 또 한번 센서브의 좋은 먹을 자리를 이렇게 추천해드렸고요. 자, 그리고 또 머큐리 여기 보게 되시면 이거 언제 추천해드린 거야? 여기 보게 되시면 9월 18일이죠. 오늘자에 저희가 단타 종목으로 추천드린 건데 추천해드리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저기 이 구간에서 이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으로 추천드렸는데 추천해드리자마자 자, 이렇게 수익이 아주 잘 나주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 머큐리 같은 경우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정쌤이 여러분들께 매수하세요 하면 매수하면 되고요. 매도하세요 하면 매도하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우상향 할 수밖에 없다라니까요. 왜냐면 우리는 너무나도 정확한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잖아요. 실패가 없습니다. 실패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좀 이런 많은 것들을, 그리고 이런 많은 타점들을 공유받으면서 좀 좋은 수익을 누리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점뿐만이 아니라 이런 뉴스들도 다 브리핑까지 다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 방에 들어오게 되시면 분명하게 많은 것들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거, 많은 혜택들을 누리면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과 조건들을 저희가 만들어줄 수 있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방에 여러분들 제발 들어오셔서 이런 많은 것들을 누리기를 응원드리면서, 자, 저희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시기 희망하시는 분들께서 위 상담번호 있죠? 여기 배너번호로 010-7480-3353 숫자 1번 1번 남겨주시면 들어오시기 희망하시는 분들께 제가 직접 전화 드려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아주 분위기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 60만원짜리 위에 안착을 하면서 종가 기준으로 60만원 위에서 마무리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근데 전일 어떻게 됐어요? 60만원 위에 안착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부터 또 중요한 게 뭐냐? 이제는 계속해서 60만원 위에 안착하는 흐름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60만원짜리 위에서 이렇게 놀아야 돼요, 계속. 그러면서 종가가 마무리가 돼야. 그래야 계속해서 상승 파동이 70만원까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윗꼬리가 달리면서 또 한번 하락으로 떨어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번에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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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떨어집니다. 이 쌍바닥 중요하지 않아요. 50만원짜리 깨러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을 참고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여기가 저점이라는 생각을 아직도 안 해요. 저는 한 파동 정도 더 50만원짜리 깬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저의 생각이 다 맞을 수는 없겠지만 제가 이제까지 이 캔들 흐름에 대해서 거의 다 맞췄던 것처럼 저는 아직도 제 관점이 유효하다, 제 관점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저희 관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고려해 보셔서 좋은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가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 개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구간, 이 구간 전 꼭 깰 거라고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